와, 엄청 뜨는 머리죠? 항상 뜨는 머리 때문에 고민이신 고객님이 오셨습니다. 오, 어, 약간 젤리형 황금색인데?
금색이네?
골드 펄이 들어있어요. 어, 근데 약간 젤형인데 좀 이렇게 액괴 같아요. 액체 괴물. 되게 이렇게 핏이 잘 되는 느낌? 원래 젤 타입은 수분이 되게 많아서 바르기가 편하거든요? 근데 좀 이렇게 액괴같이 꾸덕한 제형이라서 이렇게 짧은 머리까지 잘 붙기는 하는데 좀 바르기는 어려워요. 생각보다 좀 많이 발라줘야 될 것 같은? 이렇게 바르고 짧은 머리 뜨는 데 있잖아요. 이런 걸 꼬리빗 끝으로 이렇게. 어, 이거 상당히 되게 바르기 힘들어요. 젤리가 자꾸 이거 붙는 것 같지? 바르다가. 엄청 손에 이렇게 막 붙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좀 상당히 바르기 힘듭니다. 어, 엄청 잘 붙는데 이렇게 꼬리빗으로 이렇게 눌러주니까 엄청 좋아요.
무슨 작업 하시는 건가요? 아까 스프레이요.
스프레이는 물 뿌려주는 거.
아, 네,
스프레이 뿌리고 하면은 이렇게 마른 머리 진짜 뻣뻣해가지고 잘 안 눌리는데 살짝 이렇게 수분을 주면 이렇게 그 빗질만 해도 자리 핏을 좀 잘 찾아서
네, 네. 음, 여러분 팁입니다. 어디서 안 알려줘요.
<laughs> 노하우 대공개.
좋아.
어디서 안 알려줘.
<laughs> 오로지 제이나에서만.
근데 이게 되게 굳는 타입이라서 약간 이렇게 바르면서 여기 굳어버려요. 피막같이.
아, 그리고 얘가 유독 두피가 시원해요.
응.
시원해?
네. 아,
차가운
화하다는 느낌.
화하, 화한 느낌인 건가?
아, 화한 느낌이야?
네,
근데 접착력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
맞아요. 지속력이랑,
어, 약간 돼지 본드 느낌 난다.
돼, 돼, 어, 어떤 거요?
생각해보니까, 그쵸? 돼지 본드 알아요?
진짜 본드라니.
돼, 그게 뭐예요? 돼지. 노란 색깔, 그, 아, 어, 이, 아.
응, 노란색. 다 알아요, 원장님.
<laughs> 색깔, 색깔 누리끼리 한 거
뭔지 알죠? 어,
아니,
맞죠?
누리끼리 거.
어, 냄새 개심.
돼지본드라니. 이렇게 안 돼.
그러네요.
그래서 이렇게 뜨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렇게 밀려요.
저 밀리기만 하고 브러쉬 안 발리는.
브러쉬 안 묻어. 이렇게 새로 떠도 이거 막 도망다녀. 그래서 저는 크림이랑 젤 타입이랑 있을 때 젤이 좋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수분이 촉촉해서 바르기 쉽겠다 했는데 젤은 바르기 불편해요. 크림 타입 나중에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상당히 그 빠른 시간 안에 스피디하게 안 하면 좀 많이 불편할 것 같아요.
음.
굳어버리니까. 지금 이 붓으로 발랐는데 이 붓이 두피에는 자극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게 젤 타입의 텍스처라서 자꾸 이렇게 바르다가 굳어버리니까 이걸로 한번 발라봤는데 보이세요? 김같이 붙어.
오.
괜히 구성품이 아니었어. 그리고 이게 좁아가지고 되게 쓰기 편하네요. 이렇게 이 붓으로 바르고 이렇게. 근데 파지도 되게 얇아가지고 약간 뭐라 그러지? 도배하는 느낌 지금? 여기 이렇게 꾸덕꾸덕하게 많이 젤 타입의 제품이 굳거든요? 그러면은 얘가 좀 따뜻한 물로 이렇게 녹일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어? 그래도 약간 물로 이렇게 불리니까 녹네요.
저도 만져봐도 돼요?
신기하다. 어.
오!
제형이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미끌미끌해요.
그지?
응.
아, 나는 약간 스티커처럼 떨어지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이거 헹굴 때는 물로 이렇게 잘 불려가지고 헹구시면 잘 떨어지니까 이렇게 물 해서 다운펌이면 이렇게 내리듯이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엄청 잘 붙긴 한다. 이건 중화제가 없는 게 좀 특징이다, 그치?
응. 근데 이거 약의 힘으로만 누르나 봐요.
중화제가 없는 게 진짜 신기해. 와, 김이에요?
뒤로 누우실게요. 되게 미끄덩거려요. 실제. 어.
약간 젤이 굳은 게 녹나 보다.
응.
어, 저렇게 내려주면서 씻어야 돼요. 녹여줄 때도. 정말 잘 안 헹구면 이렇게 에멀전을 잘해서 안 헹구면 많이 남을 것 같아요. 두피나 이런데.
그리고 샤워기를 한 번에 대면 너무 꺾이니까 이렇게 물로 살살.
응. 아, 물로 살살.
근데 이거 감을 때 제 손이 미끄덩거려서 머리가 닦였는지 안 닦였는지 잘 모를 것 같아요.
응. 아, 그지.
혼자 스스로 닦을 때는.
아, 그치. 여러 번 닦아야 되겠다.
응.
아, 어렸을 때 그거 해봤죠? 목공풀 손바닥에 짜가지고 굳으면 껍질처럼 벗겨지는 거 알아요?
응. 아, 응. 이거 이렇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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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약간 그런 느낌? 약간 그런 느낌?
아, 약간 풀 굳은 것 같은 느낌?
네.
돼지 본드가 확실하더라고요.
약간 그런 일상생활에 그런, 뭐랄까, 그런 거에 영감을 받았을 수도 있어. 네, 이렇게 진짜 완전, 완전 초강력 본드로 붙인 것 같이 붙어 있어요. 어, 되게 깔끔하게 붙네요. 그지? 되게 정돈되게. 어, 머리 완성됐어요. 완전 잘 붙었죠? 짧은 머리인데. 옆에 이런 데는 진짜 푹 붙어가지고. 이거 하면 얼마나 가? 다운펌?
한 달 간 것 같아요. 딱
한 달이나? 이거 되게 잘 붙는 만큼 오래 가는 것 같아.
그 쌤이 이렇게 방향대로, 눌러진 방향대로 이렇게 말리라고 해서.
응. 맞아요. 다운펌 할 때 이렇게 이렇게 말리면은 좀 금방 올라오니까 말릴 때 이렇게 이렇게 쓸어주듯이.
아, 이쁘다. 강아지 쓰다.
아, 예쁘다.
<laughs>
<laughs> 어?
응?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내려서 손으로 이렇게 붙이듯이 말려주면 훨씬 좋으니까.